네, 두산 베어스의 김태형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다니면서 느끼는 부분은 분위기가 좋다. 하지만 그 안에 경쟁심이 깔려 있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지금 현재 감독님께서 느끼시는 스프링 캠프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스프링 캠프는 모든 팀이 다 똑같지 않아요? 분위기는 다 좋잖아요. 캠프는 좋은데 이제 개막전이 다가오면서 이제 또 엔트리 구성해야 되고 또 선수들 간의 경쟁은 당연히 치열한 거고, 또 요즘 야구가 뭐 뛰던 선수가 계속 뛰는 그런 트렌드가 아니잖아요. 그냥 뭐 젊은 선수건 노장 선수건 하여튼 경쟁력이 있으면은 나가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 다들 선수들이 굉장히 좀 그런 경쟁 의식을 가지고 굉장히 열심히들 하는 것 같아요, 요즘.
네. 현재까지 뭐 사선발까지는 어느 정도 마음을 정하셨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선발진 어떻게 올 시즌 구성하고 계세요?
물론 이제 사선발을 작년에 이제 좋은 역할들을 해줬기 때문에 사선발을 어, 마음속으로가 아니라 이제 정해놨지만은 또 그 사선발의 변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물론 장원준 우리 유희관 선수가 너무나 좋은 역할을 해줬었는데 작년에 뭐 좀 컨디션들이 안 좋아서 어, 본인들이 기록이 좀 안 좋았지만은 올해 또 그 두 선수가 자기 역할을 해준다면은 또 그 경기를 페넌트레이스를 하면서 또 감독은 또 어떤 상황에 따라서 대처하는 그런 구상을 또 해야 되겠죠.
음. 그리고 또 그 불펜으로 가도 곽빈 선수라든지 김광률 선수가 이제 빠지게 됐잖아요. 그 빈자리는 어떻게 메울 생각이세요?
근데 우선 권혁 선수를 <laughs> 하여튼 영입을 하게 됐는데 어느 정도가 아니라 사실 검증된 선수고 어, 부상만 없다면은 물론 어, 고참이지만은 어, 그 부분도 있고 또 우리 또 최대성 선수나 기존의 선수들도 어, 작년 마무리부터 굉장히 좋아졌 거를 제가 확인을 했고 어, 지금 여기 와서도 어, 굉장히 좋아진 거를 확인이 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어, 군에서 제대한 윤명준 선수도 그렇고 어, 이 선수들이 중간에서 어느 정도 자기 역할을 해줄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리고 사실 지난 시즌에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었던 두산 베어스의 외국인 타자 아, 호세 미겔 페르난데스 선수를 데리고 오셨습니다. 이 선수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얼마나 또 적응을 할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하신 부분이 있으신가요?
용병은 이제 기대는 안 하고 그냥 왜냐면 <laughs> 아니 뭐 이제는 더 잘할 거 아니야. 뭐 어? 작년보다는 무조건 잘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아, 두산 베어스 아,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팬들이 좀 있을 겁니다. 이 년 연속 좀 가을에 아쉬웠기 때문에 그 팬들을 위해서 한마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캠프에서 선수들 분위기 좋고 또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분명히 좋은 성과 꼭 이뤄낼 거라고 생각하고요. 꼭 우승컵 다시 찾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